안녕하세요. 앱스트라의 이균범입니다. 데이터센터 네트워크 자동화 운용, 변화를 강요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도하고 계십니까? 저희가 준비한 Why 앱스트라에 대해서 먼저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Are your infrastructure and operations teams absorbing change or driving it? Apstra addresses these challenges through a unified software solution to automate both the architecture and operations of the data center network. Apstra continually validates the network against the desired intent, leveraging a single source of truth and advanced intent-based analytics, thereby eliminating complexity, vulnerabilities, and outages, resulting in a reliable, secure, and resilient network even in the presence of change. Customers realize eighty percent improvements in operational efficiency, seventy percent improvements in mean time to resolution, and ninety-nine percent improvements in infrastructure agility. Apstra was built by architects and operators for architects and operators. Learn more at apstra dot com slash why Apstra.
적은 비용으로 많은 수-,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지능형 네트워크 설계를 하고 구축을 하고 운용할 수 있는 이러한 솔루션들을 하나의 unified 된 제품이 있을까요? 운용자가 손쉽게 자동화를 할 수 있고 아키텍처가 손쉽게 reference design을 가져와서 어떻게 설계를 하고 어떤 식으로 구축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디자인하고 구축하고 운영하고 이런 일련의 흐름들을 하나의 원활한 processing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이 필요로 합니다. 어떻게 표현하자면 validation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네트워크 디자인을 할 때는 음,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확장을 가져갈 건지 혹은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더 필요로 할 건지에 대해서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하고 그만큼 또 다른 네트워크를 구축할 때 그 시간이 더 소비되는 것이죠. 그런데 네트워크 설계를 했던 사람이 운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 운용하시는 분은 설계자의 의도가 어떻게 되었고 설계자가 어떠한 생각으로 확장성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는지에 대해서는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운용자는 그러한 의도가 포함되어 있는 솔루션을 가지고 운용을 해야 앞으로 일어날 일과 지금 내가 운용하는 것의 차이점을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크 설계부터 운용 그리고 모니터링까지 제공한다는 것을 Day 제로에서 Day 투까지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디자인과 build를 하는 이런 reference design에 대한 configuration 제공, 그리고 이 configuration이 정확한 validation을 제공하고 있는지를 파악해야겠죠. 또한 이 reference design이 과연 가능한 configuration인가, 혹은 이 부분에 대한 어떤 문제점이 없는가 testing을 할 수가 있어야겠죠. 네트워크가 모두 배포됐다고 하면 과연 운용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각각의 다른 시스템 혹은 각각의 다른 vendor에서 이러한 정보들이 올라오고 그걸 분석하고 자동화하고 validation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을 single source truth라고 얘기합니다. Single source truth란 각각의 다른 정보들을 하나의 표준화되어 있는 정보로 만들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하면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을 만드는 것입니다. Closed Validation Architecture. 지능형 네트워크의 기반은 전체적인 loop에 대해서 validation하는 아키텍처입니다. Intelligence는 데이터 센터 동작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의미 있는 insight를 추출하며 네트워크가 의도를 충족하는지 확인함으로써 구동됩니다. 의미 있는 통찰력이 핵심인 것이죠. Closed loop에 대한 assurance는 결국 처음 네트워크를 만든 의도에서 그 네트워크를 운용할 때 각각에 대한 지속적인 실시간 검증과 그 구성에 대한 그리고 상태에 대한 감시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되고 사전과 사후에 대해서 조건을 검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본적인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을 찾지 못하고 혹은 원인에 다른 영향이 끼치고 있는데 그 영향에 대해서 분석을 할 수가 없다면 closed loop에 대한 assurance가 제공되고 있지 않은 것이죠. 또한 정책이 남발하게 되어서 처음 넣었던 정책과 운용을 할 때 지속적으로 추가된 정책들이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충돌들은 결국 closed loop에 방해가 되고 망가뜨리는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크에 대한 관리, 감독, 이러한 부분들은 결국 표준화되어 있어야 되고 그것들을 이행할 수 있는 솔루션이 제공되어야 됩니다. 앱스트라의 에이유에스는 업계 최초의 intent based network product입니다. Closed loop을 제공하고 multi vendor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Intent based란 운용자와 아키텍처가 의도한 바대로 네트워크를 설계하고 그 부분에 대한 배포를 하는 것입니다. 에이유에스에서는 각 스위치에 에이전트를 installation 할 수 있습니다. 아리스타 이오에스, 시스코의 엔엑스오에스, 주니퍼의 주노스, 그리고 엔비디아, 델, 엣지코어의 큐뮬러스, 소닉 등의 오에스, 오에스에 에이전트를 installation하고 저희 에이유에스 컨트롤러와 연동함으로써 각 스위치의 네트워크 정보를 파악할 수 있고 또한 자동화 configuration을 내려보냄으로써 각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앱스트라는 오토메이션과 closed loop 아키텍처를 완성시켰습니다. 앱스트라의 에이유에스가 지원되는 모든 스위치와 오에스 및 하드웨어 선택에서 운용 모델을 정교화하기 때문에 고객은 재교육, 재인증 또는 운영 절차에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러한 제품에 원활하게 교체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소닉에 대한 관심도가 유럽과 아시아 내에서 흐르고 있습니다. 오픈 오에스에 대한 인식이 보다 많이 시작된 것이죠. 앱스트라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트라는 이천십사 년 설립되었습니다. 데이빗 체리튼 박사가 투자하고 설립한 회사로서 데이빗 체리튼 박사는 스탠포드의 많은 제자들에게 투자를 하셨습니다. 음, 구글과 브이엠웨어, 아리스타 등 여러 네트워크 업계에 투자를 하셨고 또한 저희 경영진은 아리스타, 주니퍼, 브이엠웨어, 빅스위치 및 익스트림 네트워크 같은 광범위한 회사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 그리고 분산 시스템에 대한 오십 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expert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고의 전문가 live stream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프 탄츠라는 아이티에프의 routing 수장으로서 여러 가지 아이티에프 활동을 하고 있으며 제프 도일은 그 유명한 시스코의 씨씨아이 티씨피아이피 제작, 아, 저자입니다. 저희의 이 두 명의 expert는 한 달에 두 번씩 십오 분간에 대한 전문가 live stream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브이피엔이 무엇인지, 비지피가 무엇인지, overlay가 왜 필요한지 이러한 여러 가지의 지식과 배경에 대한 설명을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네트워크 환경에서 앱스트라가 가장 유용한가? 저희는 비지피 based의 leaf spine 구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전체 네트워크에 대한 데이터 센터는 브이엑스랜 이브이피엔 overlay를 가장 완벽하게 reference design을 하고 있죠. 또한 스위치 vendor에 대한 종속성을 탈피하고자 만약에 C사를 기존의 pod에 구성했을 때 D사의 서비스 leaf를 증설한다고 하면 이러한 문제점들이 아직까지 솔루션들에서는 제공하지 못하겠죠. 하지만 앱스트라의 솔루션에서는 에이전트를 각 엔오에스에 install함으로써 이러한 네트워크의 종속성에 탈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천여 개의 노드를 연결해서 높은 확장성을 제공할 수 있고요. 또한 엘투 네트워크에 대해서 원활하게 제공함으로써 여러 가지 타입의 서버 연결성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전체 혹은 일부의 데이터 센터를 연동한다던가 백업 이전 혹은 소규모 데이터 센터에 적합하게 쓸 수 있습니다. Intent Based Analytics란 네트워크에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그런 이벤트들을 모아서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로 구성하는 single source of truth를 얘기합니다. 여러 가지 장비에서 네트워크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각각의 이벤트를 받아들이는 장비들은 다른 로그나 다른 이벤트로 모이게 되는 거죠. 그러한 로그들을 앱스트라의 아이비에이에서는 하나의 이벤트로 묶어서 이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알려주고 해결을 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이게 과연 저희가 네트워크에서 의도된 바였는지 혹은 의도하지 못한 문제점인지를 파악할 수 있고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경험, 정보와 경험을 추출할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입니다. 기존의 네트워크 자동화나 모니터링 솔루션들이라면 장애 시에 네트워크에 문제가 발생했다고 하면 그 네트워크가 과연 합리적이고 정확한 문제를 파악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신뢰성에 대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모니터링과 독립적인 자동화 tool들은 전체 네트워크에 대한 그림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죠. 특정 네트워크에서 단지 그 부분에 대한 혹은 단일 영역에 대한 네트워크의 흐름만이 파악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과연 어떠한 문제점인지, 어떠한 형상의 네트워크가 지금 문제가 발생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앱스트라의 에이오에스는 모든 네트워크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에 대해 설계를 하고 배포를 하고 운용을 하고 감시를 할 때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모든 데이터들을 아이비에이를 통해서 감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또한 네트워크의 설정, 상태의 변화, 그리고 기대치를 관리함으로써 전체 네트워크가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네트워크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설계자와 운용자들은 저, 전체 네트워크가 장애가 발생했다고 했을 때 네트워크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한 진단이 가능하고요. 또한 하나의 솔루션으로 설계와 배포, 운용, 감시까지 함으로써 네트워크에 어떤 설정이 처음 의도되었는지, 이 의도가 변경된 부분이 어떤 것인지, 기대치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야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이오에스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에이오에스는 디자인과 deploy, 그리고 operation과 모니터링, analytic을 제공합니다. 디자인과 deploy는 장비가 없이도 네트워크 디자인을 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만들어진 네트워크 디자인에 대해서 configuration과 그 부분에 대한 자동화 설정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신규 장비에 대한 지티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Operation에서는 가상 네트워크를 배포하는 데 용이합니다. 서버 운용자가 가상 네트워크를 보다 쉽게 배포하실 수 있고 보안 정책을 보다 쉽게 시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확장을 하실 수 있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무중단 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장비에 문제가 발생했다면 그 장비가 기존의 vendor가 아닌 다른 vendor의 장비로도 교체가 가능하십니다. 장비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시다면 장비 오에스의 업그레이드도 에이오에스 지원하시고 가-, 가능하십니다. 네트워크 topology의 다-, 자동 검증과 또한 사전에 문제점을 찾을 수 있으십니다. 네트워크 동향에 대한 분석이 가능하시고 근본 원인에 대해서 파악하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해 드립니다. Intent Time Voyager. 어, 저희가 얘기할 때 rollback이라고 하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자동화 솔루션에서 rollback이라는 기능이 어떠한 형태로 제공할 수 있을까요? 에이오에스에서는 한 번의 commit에 하나의 스냅샷을 생성하게 됩니다. 스냅샷을 생성한 시점에서 시간과 description을 남기게 되고 저희가 작업을 했던 시점과 그 다음 작업을 했을 때 문제점이 발생했다고 하면 기존에 운영 중이던 서비스로 원복이 가능합니다. 단순한 hostname 변경 설정이라면 어떨까요? 하나의 hostname이 변경되었을 때 네트워크에 대한 영향은 다양하게 변경됩니다. 엘엘디피의 유효성도 검사를 해야 될 것이고요. 다양한 비지피 telemetric과 또한 네트워크 간의 연결 부분에서도 이 hostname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잡한 설정의 변경, 예를 들어서 신규 tenant 오렌지를 추가를 했다고 하면 이 전체 네트워크 흐름에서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될까요? 인터페이스의 생성뿐만 아니라 각각의 서비스 buf들이 routing 연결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며 각각의 leaf 그리고 이 leaf들 간의 흐름들을 이브이피엔을 통해서 연결해야 되고 그걸 검증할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이 돼야겠죠. 에이오에스에서는 이러한 전반적인 복잡한 설정들을 rollback을 함으로써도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의 다른 configuration을 만들어내는 효과를 야기하는 것입니다. 데이터 센터 모니터링에 대해서 과연 어디까지 제공을 할 수 있느냐? 저희는 device의 health check부터 virtual infrastructure까지 모든 layer의 네트워크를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뉴타닉스와 엔엑스엑스티를 이용하여서 전체 서버의 validation과 detection 그리고 그런 문제점이 발생했다고 하면 remediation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예로 서버에 새로운 네트워크를 추가하기 위해서 브이랜을 넣는다던가 보다 안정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 래그를 설정한다고 하면 네트워크 운용자 입장에서는 생소한 정보가 올라오는 것이겠죠. 하지만 앱스트라의 에이오에스에서는 이러한 네트워크의 변경들을 감지하고 또한 추가된 네트워크 영역들을 remediation 함으로써 스위치에 그 네트워크들을 추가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fabric에 대한 traffic visualization입니다. 전체 네트워크에 대한 topology에 네트워크의 어떠한 부분에 jam이 발생하는지 혹은 전체 트래픽이 어떤 흐름세로 보이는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가 만약에 작은 네트워크라고 하면 전체 topology로서 관장이 가능하시겠지만 수천여 개 네트워크를 운용하신다면 이런 전체적인 compact한 네트워크 디자인이 필요하게 됩니다. 하나의 square들이 각각의 노드를 표시하고 이런 색깔별로 네트워크의 변화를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실시간으로 감지가 되시며 실시간 감지되는 트래픽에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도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앱스트라에서는 Cloud Lab을 제공을 합니다. 이런 Cloud Lab을 이용해서 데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 topology는 저희 Cloud Lab에서 어, 가장 손쉽게 hands-on 하실 수 있는 topology입니다. 두 개의 spine과 세 개의 leaf로 구성되어 있는 구조이죠. 다음 데모에서 저희는 이 네트워크를 deployment하고 얼마나 빠르게 그리고 손쉽게 configuration을 할 수 있는지 파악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Cloud Lab을 통한 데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topology에 spine 두 개, 그리고 leaf 세 대의 네트워크입니다. 어, leaf 두 대는 mrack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하나의 single leaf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네트워크에 Cumulus 스위치가 구성되어 있고 single rack에만 Arista 스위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single rack에 있는 Arista 스위치를 중심으로 configuration을 확인하겠습니다. 처음 설치된 장비이다 보니 지티피의 configuration이 내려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Arista 스위치의 configuration이 어떻게 변경되는지 확인하시겠습니다. 에이유에스의 blueprint를 작성합니다. Blueprint란 하나의 pod의 네트워크 디자인을 배포하는 것입니다. Rack을 구성하고 그 rack이 spine과 연결돼서 하나의 template을 저희 blueprint로 내려보내는 것이죠. 이 blueprint의 네트워크 topology는 저희의 기본적인 compact한 형태로만 보여집니다. 물론 topology로도 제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 디자인에 resource pool을 각각 할당을 하는데 비지피의 AS 정보들, 그리고 loopback 아이피와 각각의 네트워크들의 네트워크 아이피들을 풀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생각보다 네트워크 디자인을 하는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네트워크를 설치하고 배포하는 데까지는 짧은 시간으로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소요를 하시면 됩니다. 각 장비에 어, vendor들을 할당을 해주는 것입니다. Cumulus 스위치와 그리고 하나의 Arista 스위치를 설정을 해주신 거고요. 장비의 설정이 끝나면 C, serial number와 management 아이피를 확인하여서 각각의 leaf와 spine의 위치를 설정해 줍니다. 또한 deploy mode를 설정함으로써 네트워크의 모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External router에 대한 설정을 끝냈고요. 이 external router에 연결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connection을 제공할지 설정해 줍니다. 네트워크 설정이 끝나면 각각에 대한 서비스를 만들어 줍니다. 하나의 버프를 만들어주고 그 버프에 어떠한 가상 네트워크를 설정해 줄지 만들어 줍니다. 가상 네트워크에는 브이랜을 할당을 해주고 그 브이랜을 태그로 혹은 untagged 브이랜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leaf에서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할 건지 각각 옵션으로 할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서비스를 할당하고 나면은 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resource를 또 할당을 해주게 됩니다. Loopback 아이피와 브이엔아이에 대해서 버프에 할당을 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기존에 만들어 놓은 풀을 클릭만 함으로써 각 resource들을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resource에 대한 utilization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브이엔에스브이아이의 각 네트워크 브이엔아이, 브이탭 아이피들도 resource pool을 통해서 할당을 해줍니다. 음, utilization에 대해서 그래프로 제공도 할 수 있고 또한 퍼센테이지로 내가 만들어 놓은 resource pool이 어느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지 시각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네트워크 설정과 가상 네트워크에 대한 설정이 끝났습니다. 어, 전체 네트워크 설정이 끝나고 나면 commit을 통해서 네트워크를 배포하실 수 있습니다. 그 commit을 하는 순간 나온 그 빈칸에 descript를 남김으로써 이 네트워크가 어느 시점에 어떤 정보를 저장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네, 대시보드의 전체 상태를 확인하고 나서 어, 이상이 없는지 파악됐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에 지금 어떠한 네트워크가 설정되는지 configuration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아리스타의 전체 네트워크에서 음, 가상 네트워크와 버프가 configuration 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앱스트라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방법은 앱스트라의 홈페이지 그리고 앱스트라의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음, 많은 데모 그리고 여러 webinar를 통해서 과연 왜 네트워크 자동화와 이런 아이비엔을 통한 이 네트워크에 대한 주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webinar들을 많이 모아놨습니다. 또한 최근에 엔에프디 이십삼을 통해서 에이오에스의 보다 발전된 모습과 다양한 기능들에 대한 webinar가 남겨져 있습니다. GitHub를 통해서 앱스트라의 오픈 소스들에 대해서 연결하는 방식에 대한 그런 정보들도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Cloud Lab에서는 어, 언제나 손쉽게 연결을 할 수가 있고 이러한 클라우드를 통해서 교육 및 프로토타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여태까지 이러한 자동화와 모니터링 솔루션을 통해서 보다 네트워크에 대한 주도적인 역할로 이끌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앱스트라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